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오늘은 25년 6월 16일 냥코 소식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Go go go! 일단 냥코에 접속하면 11주년이 앞으로 4일 남았다고 하네요. 이건 잠시 뒤에 알려드리고 보상 받으시고요. 다음은 초생명체 강습인 오멘즈 강습, 그리고 속편 6월 강습이 열렸습니다. 스펙이 되신다면 마지막까지 다 깨서 레티랑 통조림 받으세요. 다음은 럭키 티켓 G를 얻을 수 있는 속편 금단의 신부 스테이지, 럭키 티켓 G로 드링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 다 깨신 분들은 여기서 통솔력 녹이면 되겠네요. 그리고 냥코 미션에 가보면 다음과 같이 속편 금단의 신부 보상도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 뽑기로 가보면 갤럭시 걸즈, 기간트 제우스, 다이너마이트 군단 뽑기 진행 중인데 확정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니 절대 뽑지 말고 11주년 기다리세요. 마지막으로 11주년 이벤트 멍뭉 대왕의 야망 6월 20일 11시부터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금요일부터 시작이네요. 이게 11주년 이벤트가 전부 금요일부터 시작인지 아니면 월요일부터 시작인지는 자세히 나오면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멍뭉 대왕의 야망은 20일 금요일부터 시작이라는 점 알고 계세요. 자, 오늘 냥코 소식은 여기까지. 11주년이 곧이라 지금은 특별한 이벤트가 없네요. 진행할 수도 없겠네요. 아무튼 금요일과 다음 주 월요일 기대해 봅시다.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